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정부에서 제안된 기술학교와 관련된 새로운 정부 제안은 고용주의 절반 이상이 견습생 수를 줄이게 만드는 것이라는 새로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새로운 설문조사에 따르면 폴리텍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정부의 제안이 이행되면 뉴질랜드 고용주의 절반 이상이 견습생 고용을 줄일 것이라 예상한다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지난달에 폴리텍을 하나의 국립기관으로 통합하려는 계획이 이 분야의 요구에 맞는 더 나은 맞춤형 코스를 만들려는 의도로 발표됐습니다. 그러나 업계 훈련 조직인 기술기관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고용주의 약 70%가 이런 변화는 자신들의 요구에 부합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론 기반의 교육으로 전환되는 신호로 여겨진다고 답했습니다. 게리 피스턴 씨는 TVNZ과의 인터뷰에서 기술학교 교실에서의 교육은 매우 훌륭하지만 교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가르치게 되면 직장에서 직접 실습하는 것이 점점 줄어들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론은 필요하지만 숙련직은 많은 실질적인 경험이 필요하고 실제로 회사에서는 20, 30년 동안 배운 모든 것들을 실제로 가르쳐주는 파트너라고 말했습니다. 응답한 고용주 대다수는 정부의 새로운 제안이 통과된다면 견습생 고용에 영향을 줄 것이라 여겨진다고 말했습니다. 서해안의 모키히니 강 주변의 64,400헥타르의 보존구역이 Kahurangi 국립공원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는 뉴질랜드 역사상 기존의 국립공원에 토지를 가장 많이 추가하는 것으로 새로 확정되는 면적이 오클랜드의 절반 크기입니다. 유지니 사지 환경보전부 장관은 15km 길이의 강줄기를 포함한 웨스트포트 북쪽 지역을 Kahurangi 국립공원에 추가로 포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지니 장관은 모키히누이 지역의 중요한 문화, 생태, 역사적인 가치 등을 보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007년에는 모키히누이 강의 수력발전댐 건설이 제안됐지만 수력발전 계획은 환경 영향 때문에 많은 반대에 부딪혔다고 유진이 장관은 회상했습니다. 또한 수력발전댐이 건설됐다면 모키히누이 계곡에 물이 가득 차게 돼 너도밤나무, 포드락 산림과 멸종 위기에 처한 식물과 야생동물의 서식지가 침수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12년에 이 지역의 수력발전댐 건설 계획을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유진이 장관은 이 땅을 보호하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고 모키히니 강을 따라 이어지는 올드 고스트 로드 트랙을 따라 달리며 휘아이오 및 카카와 같은 새를 보거나 그 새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Kahurangi 국립공원은 피오르랜드 국립공원 다음으로 뉴질랜드에서 두 번째로 큰 공원으로 모키히누이 땅이 추가되면 14%의 면적이 증가해 51만 7,335헥타르에 이르게 됩니다. 모키히누이 땅은 4월 11일 Kahurangi 국립공원의 일부로 추가됩니다.
멜번 출신의 54세 보리스 리스테브스키가 재판 일주일 전 부인의 죽음에 대한 고살죄를 인정했습니다. 47세 카렌 리브테브스키는 2017년 2월 부시랜드에서 숨진 채 발견된 바 있습니다. 검찰은 리스테브스키의 고살 혐의 인정에 그의 살인 혐의를 철회했습니다. 리스테브스키는 2주 내로 판결 전 재판에 출두합니다. 아내를 죽인 것을 부인해왔던 리스테브스키는 사건 당시 아내가 다툼 후 마음을 가라앉히려 산책을 나간 뒤 돌아오지 않았다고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리스테브스키의 아내는 뉴질랜드 태생으로 실종된 지 8개월 만에 자택에서 50km가량 떨어진 곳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부검 결과는 정확한 사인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카렌 리브테브스키는 갑작스런 실종과 죽음은 국민적인 이목을 끌며 가족과 친구, 경찰뿐만 아니라 저명한 배우 새뮤얼 존슨의 탄원 대상이 됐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녀의 장례식에 참석했으며 리스테브스키는 상여를 메고 그녀의 죽음을 함께 애도한 바 있습니다. 무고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보이는 Pinus contorta가 사실상 뉴질랜드 산간 지역을 파괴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콘토르타 종은 본래 북섬 중부지방의 고산 비탈지대를 안정시키는 역할과 산림 관리를 위해 심겼으나 5년이 지난 현재 센트럴 플래투를 점령하며 퍼져버린 뉴질랜드 자연 생태계의 위협이 됐습니다. 호라이즌 Regional Council의 크레이그 데이비는 이 같은 현상이 콘토르타의 씨앗이 소나무과 식물 중 가장 가볍기 때문에 초래됐다고 말했습니다. 씨가 너무 가벼워서 바람이 좋은 날에는 20km를 넘는 거리를 이동하며 한 지역의 콘토르타 숲이 20km 떨어진 지역까지 오염시키고 있다는 의미라고 그는 전했습니다. 지난 몇십 년간 이를 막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졌으나 콘토르타는 넓은 지대를 헥터당 10,000그루의 빽빽히 들어찬 숲으로 바꿔버리는 지독한 종이라고 데이비는 말했습니다. 나무를 자르는 대신 제초제를 쓰는 방법을 택하고 있다는 데이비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제초 작업을 끊임없이 반복하거나 땅을 잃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터널 공사 현장에서 수만 년 전의 것으로 보이는 나무 잔해가 발견됐습니다. 나무 잔해는 이달 초 마운트 이든 지역의 터널 공사장의 지하 55m 지점에서 발견됐는데 이 지역은 2만에서 4만 년 전에 화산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났던 곳입니다. 나무가 발견된 현장은 시내의 브리토마트 교통센터와 마운트 이든 철도역을 잇는 시티레일 링크 터널 공사 현장 중 빗물 처리관 터널 공사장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티링크 레일 공사는 길이가 3.5km에 달하는 초대형 터널 공사로 오는 2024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공사비만 30억 달러에 달합니다. 공사 관계자는 나무 잔해가 발견된 사실을 지역 마오리 단체와 함께 오클랜드 대학의 지질학과에 통보해 탄소연대 등을 측정할 예정이라면서 나무의 연대는 발견된 지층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발견으로 해당 공사가 지연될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는데 420m 길이의 빗물 배수관 공사는 거의 끝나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야외복과 야외 장비 유통업체인 Kathmandu사가 회사의 거래 웹사이트에 의심이 가는 고객 정보 누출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확인되지 않은 제3자가 1월 8일부터 2월 12일 사이에 회사의 웹사이트 플랫폼에 허가받지 않은 접근을 했으며 고객들의 개인정보와 거래 내역을 획득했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셰이비어 시몬의 최고 책임자는 Kathmandu사는 잠재적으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고객들에게 직접 이를 알리고 피해를 볼 수도 있다고 예상되는 고객들은 그들의 은행이나 신용카드 회사에 확인해 그들의 조언을 따르도록 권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몬의 최고 책임자는 Kathmandu사는 IT와 사이버 보안 컨설턴트와 함께 정보 누출 정도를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경찰이 아무 이유도 없이 망치로 길거리의 사람을 공격한 용의자를 공개하고 주민들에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지난 13일 수요일 경찰이 공개한 용의자의 이름은 42살의 폴 크리스토퍼 울프입니다. 경찰의 성명서에 따르면 그는 지난 3월 6일 오전 9시경 오클랜드 중앙도서관 인근의 론스트리트와 러트랜드 스트리트 코너의 벤치에 앉아있던 한 남자를 공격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울프가 뒤에서 가격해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된 바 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비열하고 충격적이며 아무런 이유도 없는 폭행을 저질렀다면서 위험한 범인을 잡아 처벌할 수 있도록 주민들의 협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소재를 알고 있거나 관련 정보가 있으면 오클랜드 시티 경찰서 09302-6557이나 익명신고가 가능한 크라임스타퍼 0800-555-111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오전에는 맑겠으나 오후에는 흐리고 가끔씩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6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인 내일 역시 대체로 흐리며 곳곳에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18도, 낮 최고기온은 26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선재였습니다.